코스를 개발 중입니다. 소나무가 여섯 그루 있어요.
아우 씨 아파.
아유 씨 아파. 속도를 내야 돼요, 속도를! 오, 거의 될 뻔했는데 마지막이 굉장히 어려워요.
속도만 내면 돼.
네. 부잣집 도련님 내일 이제 솔몽대에 나가서 꼴등할까봐 지금 쫄아갖고 있고요. 자, 속도를 못 냈어. 속도를 못 냈어.
이거 자빠질 뻔했네. 씨.
<laughs> 새로 개발한 코스 전망이 아주 끝내주고요. 소나무가 여섯 그루 있어서요.
아, 속력 냈으면 됐는데.
아, 이거 속도 좋.
제, 제가 볼 때 이제 이리가 요거 보면은 요거 어딘가 또 궁금해서 죽어요. 근데 내일 못 와요. <laughs>
이비야, 너도 안 된다.
자, 될 듯 안 되는 코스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속도만 내면 아, 마지막이
그 속도 유지하면 된다, 형. 그 속도 유지하면 돼, 진짜. 너 빨리 돌리면 돼.
빨리 돌리면 돼. 빨리 돌리면 돼.
그래, 그 속력 유지, 이 속력 유지, 속력 유지.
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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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됐어, 이거 됐어.
아, 발을 내렸네.
아, 잘못 아, 길을 자꾸 잘못, 잘못 들어가네.
코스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멀리 저거 뭐 백이십삼 층 보이고요. 롯데타워. 자, 여기를 통과해서 여기 지나서 쭉 가는데 마지막 각이 세요. 아, 네. 샷! 좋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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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
아, 아이씨.
아, 거기서 들어. 그렇지, 거기서. 그거 봐, 그래도 가깝잖아. 지금 너무, 너무 가까웠어.
아씨.
지금.
아, 좀 늦구나, 진짜로.
진짜 내 말 믿고. 거기서 들어봐.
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그것도 가까워.
어, 맞아.
안 돼.
거기서 들어. 지금 들어, 지금. 아, 너무 늦었어.
아우 씨, 다리 부서진다 씨.
오우, 씨, 존나 빠른데?
아, 너무 가까이 있었다.
오, 될 뻔했는데.
아, 여기서 속력이 죽는구나.
네네. 아, 예. 아. 아유, 느려, 느려, 느려. 공원파 철티비 선수 지금 고민이 많아요. 공원에선 되는데, 이런 거.
아, 이거 씨.
<laughs> 공원이 아니에요. 오늘도 땡입니다.
오늘도 땡입니다.
끝!
한 방에 도전합니다. 한 방에. 단칼 도전. 단칼. 잘못 들어갔죠? 안 죽었어요.
살았어, 살았어.
살았어.
팔딱팔딱, 팔딱팔딱.
어이, 살렸어요. 오, 이, 이런 기적 같은 일이. 아, 한 번 더 기회 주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개 더워요. 겁나 더워서 그냥, 예, 촬영하는 것도 싫어요 지금.
진짜 개도.
한 방에 좀 성공 좀 하세요. 잘 들어갔는데 작전은 좋은데 땡입니다. 전체적으로 되는 거 없는 날, 되는 거 없는 날이에요. 날이 너무 더워요. 체감상 한 삼십 도 되는 것 같아요. 좋은 작전이죠? 각을 잡고요. 올라가고 올라가 됐어요. 한 번만 더 틀으면 돼요. 그럼 성공각이 나와요. 거의 성공각 나왔고요. 밟으면 되는데 됐어요. 아, 됐다가 말았어요. 거 없는 날. 하려는 의지도 다 있진 않아요, 오늘.
어, 의지가 있어.
의지 있어.
오, 의지만 있어.
의지만 있어, 의지만 있어.
마음만.
날이 더워서 어, 여기서 이제 호핑 작전을 씁니다. 아, 저 루피 선수 신발 떨어진 거 좋아하고.
힘이 빠졌어, 힘.
아, 이런 거 바이크 모토에서 빨리빨리 쓰면 사이죠. 아, 진짜 양쪽 다 떨어지고.
포텐이네, 포텐.
포텐, 그냥 포텐.
까짜래요, 까짜. 파이브 텐이 아니고 까짜. 아유,
포텐은
싸구려, 싸구려.
씨.
좋아요? 산산산에 체면이 있지. 너무 땡기면 완전 집에 못 간다
야, 이게,
야,
이제 이거.
이게,
야, 그만 땡겨, 야.
형, 산산산에 체면이 있지.
아니, 파이브 텐이 왜 이래.
이게 뭐예요, 형.
이, 작아, 작아.
삶이 어려워요.
작아래요, 작아. 아, 삼만 원,
아, 작아.
많이 어려워.
이거 이, 이만 오천 원이 이만 오천 원 옥션에서.
삼만 원짜리. 아, 아, 저런 거 사면 안 돼.
아, 이런 거 사면 안 돼.
아유.
좋아요, 이거.
결피님이 지금 오늘 성공, 성공 각 컷이 하나도 없다고, 성공 장면이 없다고 한 번 더 한대요. 단칼에 하기로 했는데 여러 칸 나왔죠, 벌써? 오! 각 좋아요!
오, 좋아. 오, 좋아.
아!
아, 이거 도토리 했어야 되는데.
아까비 되겠습니다, 아까비. 가는 거야, 이제.
아,
루피 선수, 짜가 파이브 텐. 짜가래서 안 돼요. 짜가래서 안 돼요. <laughs> 자, 결빛님, 마지막 도전. 따다다다다다다다 땡. 오늘은 되는 거 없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아, 이거 의지도 있어.
어씨, 하나가 모자라네?
에이, 야, 속도로. 느려, 느려, 느려. 에이, 느려, 느려, 느려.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천천히는 안 돼.
이건 안 돼, 안 돼, 안 돼.
느려, 느려, 느려. 안 돼, 안 돼. 느려서 안 돼. 안 돼. 느려서.
한 번 더 올라가면 돼.
느려, 느려. 안 돼. 이 속도 갖고는 안 돼. 이... 아, 거의 됐는데.
오케이.
아예.
나 어림없네?
얘는 부장 되겠는데?
어.
됐어, 됐어. 되잖아. 에이, 이걸.
어우씨, 뭐야 이거?
그렇지! 아우! 아, 됐는데, 아. 됐어.
오우씨, 왜 튀냐?
부서지는 소리 나는데? 느려, 느려, 느려. 속도. 안 돼, 안 돼.
밟아. 아씨, 어렵네.
아유, 밟으면 되는데. 됐어! 아유.
형, 기아비가 가볍잖아.
아우, 씨, 왜 기가 튀냐?
야, 기아가.